이렇게 안락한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노래 못하는 사람도 이런 데서는 이 위에 공, 공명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찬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예배당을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도록 수고해 준 우리 엔지 또 은택이한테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엔지가 교회 간판을 바로 만들어서 오늘 예배 드리는데 지장 없이 붙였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오늘 그 김미경 전도사한테 내가 예수를 죽였습니다. 이 찬양을 좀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참 쉬운데 어렵다고 그러라고. <laughs> 아주 굉장히 어려운 곡인데 너무 은혜가 많이 됐어요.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 아, 이 삼십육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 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예, 아주 뭐, 예, 지금 베드로가 처음으로 유월절 날 이 디아스포라, 이, 그러니까 이 디아스포라도 아니죠. 그때는 아직 교회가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지키러 모였는데 성령이 임함으로 백이십 문도가 각 나라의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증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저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인데 우리의 말을, 언어를 사용할까 하고 너무 귀히 여기고 그 사람들이 다 놀래서 이게 한테 어우러졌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벌쩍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설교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 설교하는 시작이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를 죽인 자들이 너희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먼 이국 만리에 와서 이민 생활하면서 참 노동을 해야만 살 수 있는 그러한 형편이죠. 그래서 굉장히 육체적인 그러한 피곤함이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어, 이 생활 터전 속에서 언어라는 장벽을 넘지 못해 이해하지 못하면서도 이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그 스트레스를 받고 집에 들어오면 또 가족들끼리 어우러졌을 때에 왠지 기쁨이 없고 다 이렇게 묵묵하면 또 그 기분을 또 이렇게 돋보아 주겠다고 이렇게 좀 건들다 보면 다툼이 생기고, 또 자식들과 부모와의 관계 속에서 언어가 이렇게 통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어떤 그 갈등을 갖게 되기 시작을 하고, 여러모로 우리가 살기가 참 이민 생활이라는 게 힘들죠. 부부간에도 힘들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힘들고, 그래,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그 택하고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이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서 교회에 이제 이렇게 예배당에 한 주에 한 번씩 이렇게 모입니다. 이 예배당에 모이면 한 주간 동안 너무 고생했다, 수고했다, 아, 아프지 말아라, 건강해라, 새 힘을 얻어라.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힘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하나님은 너희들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을 받으면 우리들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래, 이렇게 되어져야 될 터인데, 지금 그렇게 지쳐서 교회 오면 은혜 받으려고 그러잖아요. 위로 받으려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 모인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를 죽인 게 너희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오늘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이 우리 행복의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를 죽인 게 너희들이라는 거예요. 속상하잖아요. 여러분들 위로받으러 오고 은혜 받으려고 왔는데 이렇게 강하게 예수를 십자가에 죽인, 죽인 게 너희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큰 소리 지르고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다 라는 것이 이게 이치에 맞지 않는데 이것이 받아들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성령이 역사하신 거죠. 아, 내가 예수를 죽였구나. 아, 내가 저 사람을 화나게 했구나. 아, 내, 내가 저 사람을 슬프게 했구나. 내가 저 사람을 못 박았구나. 아주 모든 그 어, 문제의 핵심이 나라는 것을 그들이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는 거예요. 마음에 팍 이 베드로의 말을 찔려갖고 베드로와 다른 사람들에게 형제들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지금 유태인들이에요. 유태인들. 이 구약 성경에 히브리어로 능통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 베드로 갈릴리 사람에게 지금 그 너희들이 십자가에 예수를 죽였다고 하는 이 말을 듣는 순간에 이들이 마음이 찔렸어요. 양심이 막 가책이 된 거예요. 그렇구나. 이 구약에 메시아로 보내신다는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구나를 깨닫게 되는 이 순간 이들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환영해야 될 우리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던 장본인들이라는 사실을 이들이 깨닫는 순간에 양심에 찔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되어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순간에 두 가지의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양심에 찔려서 어떻게 하면 좋지? 이거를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좋지 하고 그 사도들에게 물어보는 이런 반응이 있고, 또 하나의 반응은 이 말씀을 듣고 사, 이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 보니까 스데반 집사가 일어나서 그들에게 너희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얘기했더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고 오십칠 절에 보니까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일제히 막고 돌로 달려들어 그를 쳐 죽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두 가지 반응이 있는 거예요. 찔리면 찔리는 건 똑같이 찔리는데 내가 양심에 찔려갖고 어찌하면 좋겠느냐 이렇게 될 수 있고, 내가 찔려갖고 세상에 교회 나갔더니 은혜는 안 주고 축복하라고 그러고 잘 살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한 주 내내 이민 생활하고 힘들고 지친 몸을 왔더니 맨날 목사님은 말이야 <laughs> 이러면서 새벽기도 나와라, 금요기도에 나와라, 남을 위해서 기도해라 이런 얘기만 하니 답답해 죽겠다. 그러니까 교회가 부흥이 안 되고, 어? 이게 되겠냐? 갈자, 갈다는 사람만 많고 이게 되겠느냐? 이렇게 막 이를 갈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이렇게 두 가지 반응이 나와요. 지금 첫 번째 반응 나온 사람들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지금 첫 번째 나온 사람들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나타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내 자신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는 거죠. 사람의 죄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네. 사람에겐 다 숨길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죄를 지적하고 회개를 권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아, 이 죄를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 예수의 보혈의 능력이 아니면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삼십팔, 삼십팔 절 봅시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순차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으면 회개하게 되고 세례를 받게 되고 죄 사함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 받으면 제일 먼저 어떤 역사가 나타나요? 회개가 나타나는 거예요. 회개. 회개가 뭔 줄 압니까? 우리는 회개할 때 하나님, 나 오늘 거짓말했어요. 하나님, 내가 누구 마음 상하게 했어요. 하나님, 내가 오늘 기도 안 하고 하루를 출발했어요. 이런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제도적이고 율법적인 이러한 나의 삶의 생활에서 내가 어그러졌던 것들이 그것을 회개하는 것을 회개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여러분들, 이 복음이 변질됐기 때문에 우리는 도덕과 윤리적인 생활터전 속에서 내가 잘못한 것을 죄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영화 중에 밀양이라는 영화 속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죠. 지난번도 말했지만 자기 자식을 죽인 그 죄수를 가서 용서해 주려고, 이 사람이 용서해야겠다. 그러면 감옥에 있지만 하나님의 이 사랑으로 용서해 줘야겠다고 가서 용서해 주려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만나서 할렐루야 흔한 웃음을 지면서 나는 죄사함 받았습니다. 난 죄사함 받았다. 네, 자기가 하나님을 믿고 고백을 다 하고 통회 자복해서 내가 누구를 죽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는 죄사함 받았습니다.
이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그, 그 여자가 이름이 누군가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아니, 하나님, 나는 안 용서했는데 누가 <laughs> 용서했다는 거냐? 내 아들을 죽인 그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누가 용서했다는 거냐? 우리 생각이 전부 그래요. 무슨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그 시골 교회 그 권사님이 항상 새벽도 나오면서 뭐 오이도 한 다섯 개 갖고 오고 가지도 또 갖고 오고 막 이렇게 갖고 오니까, 아니 권사님은 농사도 안 지는데 이런 걸 어디서 났습니까? 그러니까 아, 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러면서 오면서 교회로 오면서 가지도 많으면 몇 개 좀 떠갖고 와서 목사님 주고 이랬다는 거예요. 이런, 이런 걸 갖다가 우리는 다 하나님이 다 그냥 덮어버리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게 덮어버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내가 죄인인데 내 죄를 위해서 예수님을 내가 죽인 거예요. 예수님과 같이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나는 안 죽으려고 하는 거죠. 이게 회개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데 그건 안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어주셨다는 거예요. 대신 죽으셨고 난 살리려고 했다는 거죠. 나는 행복하게 만들고 나는 이 세상에서 축복받게 만들고 나는 이 세상에서 풍요롭게 살기 위하고 형통하고 평안하고 자유로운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다. 그러므로 그 죽음과 나는 아주 별개의 문제로 생각을 하는 그걸 회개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그러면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입니다. 이거가 회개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였어요. 내 죄 때문에. 여러분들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이거 믿습니까? 이걸 회개해야 되잖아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죽었어요. 내가 십자가에 달려야 되는데 예수님이 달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회개를 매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항상 예수님이 떠오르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참 호강하네요. 뭐 하다가도 아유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내가 오늘 슬프네요. 이게 항상 나의 삶의 터전 속에서 항상 예수님이 동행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별개로 놓고 그리고 내가 생활하면서 도덕과 윤리적인 이런 문제에 내가 조금 더 고상하면 거룩한 것 같고 내가 의로운 것 같고 다른 사람이 조금 못하면 아이 참 못됐다 그러고 업신여기고 정죄하고 평가하는 이러한 신앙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들 베드로가 너에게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랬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례 받는다는 게 뭐냐면 제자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에 이 침례한다는 것이 물에 들어가서 옛사람은 죽고 다시 이제 새롭게 거듭나서 예수님 한 몸이 이루어지는 것을 세례라고 합니다. 우리가 성찬식 할 때도 떡과 잔을 나눌 때 예수님의 몸을 내가, 예수님의 피를 내가 받아들이고 한 몸을 이루는 것을 이게 세례라는 거예요. 이게 성찬이죠. 여러분들 세례 받았다는 게 그냥 내가 교인 됐습니다, 이거를 외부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과 하나십니까? 오늘 신앙생활 하면서 예수님과 하나로 살고 계십니까? 직장생활 할 때는 예수님과 별개고, 가정생활 하는 건 별개고, 주일날 한번 딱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때만 예수님한테 내가 뭘 해드릴까? 아, 이러면서 뭐 그래도 참석해야지 이러고 신앙생활 하십니까? 여러분들 뭘 하든지 예수 이름으로 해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기도할 때도 예수 이름으로 해야 되고, 예배를 드릴 때도 예수 이름으로 하고, 헌신 봉사할 때도 예수 이름으로 하고, 내가 드러나지 않는 거죠. 근데 그것이 회개라는 것을 모르는 거고 세례라는 것을 모르는 거죠. 죄사함을 받은 것을 모르는 거예요. 잘못된 반응을 하면서도 이걸 복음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 문제인 거죠. 음. 우리가 성령을 받고 회개하고 예수님과 함께 연합이 된 사람들, 이 변화된 사람들, 이 변화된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가? 자, 자, 삼십구 절, 사십 절 계속 한번 읽겠습니다. 이 약속은 너희로 너희 자녀와 모든 먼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이 복음은 이렇게 온 세상에 땅끝까지 전하는 것이다. 사십 절 또 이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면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러니까 지금 유태인들이 다 모여서 이 말씀을 듣는 순간에 이들이 회개를 하고 세례를 받고 성도의 수가 삼천 명이나 되었다. 이거는 단 일회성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교회 생활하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령 받으면 교회가 부흥되는 줄 알아요. 근데 회개하면 교회가 부흥되는 줄 알아요. 이게 아닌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복음마저도 이렇게 어떤 그 요행을 바라는 그러한 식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자, 사십이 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사도들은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 모인 이 삼천 명들은 전부 유태인들입니다. 구약 성경을 능통한 사람들이다. 배울 만큼 배운 사람들이고 잡도 다르겠죠. 그리고 또 해외에서 온 사람들은 조금 더 고급진지도 모릅니다. 이런 사람들이 유월절까지 지킬 정도로 율법의 완성을 이루는 사람들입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까지 모여온 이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나니까 이들이 첫 번째 변화된 것이 뭐냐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계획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가르쳐 달라는 거예요. 뭘 가르칩니까? 구약 성경을 다 알고 있는데 구약의 복음을 모르는 거예요. 이 구약 전체가 다 예수를 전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새벽에 성막 공부하고 요즘 민수기 공부하잖아요. 모든 뭐 성막의 떡상이나 또 등잔이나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성경은 아는데 예수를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도들이 예수님과 삼 년 동안을 공생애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전부 해석해서 실천하시면서 가르쳐줬던 이 사도들은 예수님을 직접 그분들에게, 그분에게 받았던 그 말씀들, 구약의 성경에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다를 전부 배웠기 때문에 이들이 구약은 알지만 구약을 해석할 수 없는 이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좀 이렇게 바뀌어야 되지 않겠어요? 말씀을 알면 뭐합니까? 오래 신앙생활 했으면 뭐합니까? 복음을 알아야죠, 복음. 그럼 예수님을 알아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십시오. 할렐루야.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십시오. 이런 역사가 이제 우리 예배당 바꿔갖고 이런 바뀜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또 큰 말씀을 알면 뭐합니까? 에? 배우면 뭐합니까? 내 생활 터전에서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지 않나요? 내가 생각하는 게 예수님처럼, 내가 말하는 게 예수님처럼 이렇게 살지 못하고 내가 말하려고 그럴 때 또 간섭을 하시네. 예수님 못 박아야겠다. 그리고 또 예수님 못 박고, 내가 생각하려고 하는데 또 예수님이 또 이상하게 자꾸 생각에 떠오르네. 안 되겠다. 예수님 또 못 받고, 내가 좀 살, 살아가는데 불편한 거예요. 예수님 같이 있으면. 그러니까 예수님은 못 박아놓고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의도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 교제를 했어요. 이제 가르치고 교제하고 떡을 떼며 교제했다. 집에서도 떡을 떼고 하나님을 찬미했더니 백성들이 칭송했어요. 칭찬을 했습니다. 그래 그때 구원받은 사람들을 날마다 하나님이 이렇게 더해 주셨다. 나눔이 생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 사람들이 구약 성경을 이해하고 나니까 제일 먼저 되어진 일이 뭐냐면 교제를 했어요. 떡을 뗐다는 거죠. 성, 구약 성경에 전체적으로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부터 보면 이 희년이 있어요. 희년. 그러니까 칠 년, 육 년이 된 다음에 칠 년째가 되면 안식년이 됩니다. 이 안식년을 세 번 하면 칠, 칠이 사십구, 세 번 칠 년이 지나는 사십구 년이 지나는 오십 년째, 요것을 칠칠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칠칠절이 되면 그 당시에 뭐 좀 가난해서 종으로 산, 이렇게 자식들을 팔았던 사람들, 또 가난해서 밭과 논을 팔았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 희년이 되는 오십 년이 되는 날에는 전부 돌려줬습니다. 이걸 고엘제도라고 합니다. 고엘제도. 그러니까 그 희년이라는 건 뭐냐면 성경에 보면 땅은 내 것이다. 하나님 것이라는 거예요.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빌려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렇게 많이 주셨을까? 많이 준 것을 가난한 자를 돌아보라고 주신 것이라는 것을 못 깨달아요. 그리고 더 움켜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걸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오십 년이 되는 칠 년이 삼 번, 그러니까 칠, 칠, 사십구, 이 오십 년째는 다 다시 회복을 시켜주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받는 이 순간에 이 유태인들은 뭘 깨달았어요? 아, 내가 주인이 아니었구나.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모으고 내가 같이 이렇게 지금 형통하게 잘 살고 있었던 이 모든 재산이나 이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니었구나. 하나님 것이었구나. 하나님 주권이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내가 주인이었던 것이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 앞에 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것을 사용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될 텐데 내가 잘 먹고 잘 살기만 하고 내 자식들만을 위해서 살았구나. 이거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제하면서 그때부터 이것을 내 것이라고 하지 않고 다 이게 섬기는데 쓰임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순절이 뭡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사십구 대 오십 일이 되던 날에 열두 사도들이 그 백이십 문도와 기도하는 순간에 성령이 임한 거예요. 여러분들 성령 받으면 달라지는 게 뭐냐면 자꾸 배우려고 그럽니다. 성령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배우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또 성령 받으면 교제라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그 자꾸 나누는 거죠. 네. 물을 자가 고엘이라고 그러는데, 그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값을 치러준 거예요. 그 고엘 물어주는 자가 오십 년째 될 때 그 아무나 물어주는 게 아니에요. 친척들이 와서 만약에 에, 지금 에, 누구를 얘기를 할까? 우리 엔지가 그래도 우리 며느리인데 좀 고생을 했어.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내가, <laughs> 내가 고생을 하고 막 못 사는데 엔지가 와서 내 빚을 다 갚아주고, 그 빚진 것을 다 갚아주고 이제 아버님 오늘부터 자유입니다. 이런 게 한 것이 고엘제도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오셔서 내가 죄의 종이었는데 죄 때문에 자유하지 못하고 살았던데 예수님이 네 죄를 내가 다 값을 치렀다. 너가 지옥에 가야 될 거 내가 다 지옥에까지 다 갔다 왔다. 너가 지금까지 죄로 인해서 고통받았던 거 내가 다 고통받았다. 너는 이제 죄에서 자유인이다. 이거를 지금 선포하신 거예요. 이게 회개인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기독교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 주인이신 거예요. 내가 아는 게 아니라 난 배우는 거예요. 나는 용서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누군가를 용서해 줘야 돼요. 나는 사랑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는 사랑해 줘야 돼요. 나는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은혜를 베풀면서 사는 거예요. 유태인들은 이 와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뭐, 뭐 그들이, 에, 요즘도 그 유월절 지킬 때 이 유태인들은요, 어, 이 와인들, 이, 이 호주도 이, 이 본다이 정션에 유태인들 많은데 그, 어, 와인도 이스라엘에서 이, 이, 직송합니다. 뭐 와인 한 병에 뭐, 뭐 오백 불짜리도 있고 막 그렇대요. 그러니까 조금 더 잘 사는 사람들은 더 이렇게 좀 더 호화롭고 막 호텔에서 안, 이 안식일을 지키고, 또 그 밑에 모르, 좀 가난한 사람들은 또 자기들 모여서 자기들만의 그 기쁨을 얻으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바뀌기가 그렇게 쉬울 일이 아니죠.
이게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그런데 성령이 임하니까 이게 아니었구나. 이게 아니었어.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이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구나. 예수님은 죽기까지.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는 이제 성찬식을 하는데 예수님이 몸을 나누잖아요. 예수님의 몸을 다 나누잖아요. 예수님의 피를 한 방울도 아끼지 않고 다 흘리셨잖아요. 그, 그 예수님을 내가 믿는다면 내 삶의 터전 속에서도 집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어디서든지 우리는 섬기는 거예요. 나눠주는 거예요. 뭔가를 나누려고 해야 됩니다. 얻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 행복의 식구들은 생활 속에서 나누는 예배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나누고 예수님의 보혈을 나누고 예수님의 떡을 나누고 이렇게 나누어주는 그러한 생활 속의 예배자로 쓰임받는 우리 행복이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의 죄로 생명이 저당되어서 원수사탄 악한 세력의 손에 매달려 늘 죄종으로 살았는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기업을 물을 자가 되어 죄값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들도 이것을 깨달아서 나의 삶의 터전 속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살아가는 생활 속의 예배자들 되어지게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